오늘도 여러분들께서 달아주신 댓글 중에서 한 종목을 선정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SK바이오팜입니다. SK바이오팜은 제이린님께서 댓글을 주셨습니다. SK바이오팜 15만 원에 10% 비중으로 매수를 했는데요. 계속 내려가네요. 반등 요소가 있을까요? 라고 댓글을 주셨습니다. 오늘 SK바이오팜은 10만 1,500원에 시작을 했고요. 지금은 0.49%의 내림세 보이면서 10만 1,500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 주세요.
신약 개발 활발하다.
신약 개발은 활발하다. 네.
SK바이오팜의 이 R&D, 새로운 개발되는 또 약품들 있잖아요. 상당히 활발하게 잘하고 있고, 그냥 활발해서만은 안 되죠. 이 효능이 있어야 되는데 효과도 굉장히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리면요. 엑스코프리와 수노시가 있는데요. 엑스코프리는 뇌전증 치료제 분야입니다.
네.
뇌전증 치료제로서 상당히 지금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그래서 지금 경쟁 약품이 있는데요. 기존에 1위 발작, 이거 뇌전증이 발작을 하는 겁니다. 발작을 하는 질병이죠. 발작 소실률 1위 치료제가 기존의 빈펫이었어요. 빈펫. 근데 빈펫에 대비해서 이번에 SK바이오팜이 만든 엑스코프리가 완전 발작 소실률이 2.4에서 4.6% 이상 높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1위보다도 높으니까 이번에 상당히 좀 치료가 잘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요. 그래서 약간의 뭐 우려도 있겠죠. 하지만 전 전반적으로 좋게 보고, SK바이오팜이 또 엑스코프리의 이번 2분기 매출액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814% 올라왔고 올 1분기보다 62% 증가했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 미국 내에서도 잘 팔리고 여러 가지 잘 되고 있습니다. 뇌전증 치료제. 자, 그래서 이런 점도 좋다고 보고, 또 아까 수노시 말씀드렸는데요. 수노시 같은 경우는요, 수면 장애 신약입니다. 수면 장애.
네.
우리가 이제 잠이 안 올 수 있잖아요, 밤에. 그래서 불면증 있어요?
저 불면증 있어요. 네.
수면제를 드시는 분도 있는데, 이런 점들에는 굉장히 희소식입니다. 그래서 물론 수면제 과다 복용은 안 좋겠지만, 저도 잠을 못 자요.
전문가님은 잘 주무시나 봐요. 네.
최근에 잠이 잘 안 옵니다. 걱정이 많은지, 주식시장 때문에 걱정이 많은지.
그래요.
자, 근데 이럴 때는 이 바로 수노시, SK바이오팜에서 만든 수노시가 수면 장애 신약 해가지고 이번에 상당히 효능을 입증받아가지고요.
네.
캐나다 시장에 또 진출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미국과 유럽에 또 진출했거든요. 유럽과 미국에 진출했다가 또 캐나다까지. 캐나다 하면 또 상당히 선진국이고 북미로서 상당히 또 인정받는 그런 나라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점들도 부작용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좀 잘 극복을 하고 있고, 수면 장애를 가진 환자들에게 굉장히 효과적이다 라는 것들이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럼 SK바이오팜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런 수면 장애라던가 아니면은 뇌전증 치료제 잘 되고 있는데 주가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주가가 많이 떨어져서 지금 저는 싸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신약 개발해서 판매도 잘 되고 있고 여러 가지가 좀 잘 되고 있는 반면에 주가 많이 저렴한 상황이기 때문에 SK바이오팜이 사실 이거 진짜 옛날부터 보시면요. 이거 처음에 신규 상장했을 때 이랬어요. 막 25만 원 막 이렇게 갔었어요.
네.
26만 원까지 갔다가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때에 비해서 거의 뭐 한 60%, 70%가 하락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처음 상장했을 때 매수를 하는 건 굉장히 위험했지만 지금은 상대적인 안정성이 높아졌다라고 봤을 때 지금은 어느 정도 매수 관점으로 저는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15만 원에 매수하셨던 분도 인내심 갖고 이런 신약이 판매가 원활하게 되고 있으니까 꾸준하게 인내심 갖고 가져가시면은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SK바이오팜의 경우에는 지금 시점에서는 그래도 매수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이다라고 의견을 주셨으니까 한번 가져가 보시는 관점으로 짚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상은 잘 보셨나요? 오전장 분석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10시에 진행됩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